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자잘함의 투자입니다. 오늘은 적삼병 패턴을 통해 215만원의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적삼병 패턴 완벽 분석 지금 시작합니다. 잠깐, 저희 투잘 채널에서는 어떠한 조건 없이 무료로 1대1 차트 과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거래 시작 방법부터 고급 차트 분석 방법까지 개인별 레벨에 맞춰 교육을 진행하고 있으니 레슨이 필요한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적삼병 패턴은 양봉 3개가 연달아 출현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것은 강한 상승세를 암시하기 때문에 매수 포지션의 중요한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 적삼병은 3개의 연속된 양봉이 저점과 고점을 지속 올려가는 모습이 중요합니다. 하락 추세에서 거래량이 터지며 적삼병이 출현한다면 이것은 상승 추세로 바뀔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상승 추세에서도 거래량을 동반한 적삼병이 나온다면 추가 상승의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적삼병이라고 하더라도 모두가 상승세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양봉의 크기가 순차적으로 작아질 경우 이것은 반대로 상승할 힘이 줄어듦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상승 추세에서 만약 이렇게 캔들의 크기가 작아지는 적삼병이 출현한다면 곧 하락 추세로 바뀔 가능성이 높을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3개의 양봉 중 가운데 양봉이 가장 크게 출현한다면 이것은 조정을 받을 수 있다는 신호이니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적삼병 패턴의 성공률을 더욱 높이기 위해서는 몇 가지를 추가하여 함께 보시면 좋습니다. 첫째는 하락 추세가 충분히 나온 후에 출현한 적삼병이 좋습니다. 추세의 반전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차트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는 거래량이 강하게 늘어나면 신뢰도가 더욱 높습니다. 적삼병에서 거래량이 늘어난다는 것은 매수세의 거래량이 늘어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이 더욱 커집니다. 세 번째는 21선과 전고점을 같이 확인하면 좋습니다. 차트 캔들이 이평선을 상방 돌파한다는 것이 상승세의 가능성이 높음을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20일 이평선과 함께 매매하시면 수익의 가능성은 더욱 높고 상황에 따라 전고점의 상방 돌파도 함께 보신다면 추세 매매의 개념에서 차트가 상승할 확률은 또다시 높아집니다. 반대로 매도 포지션에서는 음봉의 캔들이 점점 커지는 흑삼병 패턴을 이용하시면 되고 충분한 상승 추세 이후 높은 거래량, 20일 이평선 하방 돌파 및 전저점 하방 돌파를 확인하여 진입하신다면 수익의 가능성은 매우 높을 것입니다. 위 차트는 오늘 실제로 매매한 차트인데요. 조건에 맞춰 매매했을 때 큰 상승을 보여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부를 하고 매매를 하더라도 실전에서는 항상 궁금한 부분이 생기실 텐데요. 그럴 때는 부담 없이 투자의 1대1 차트 교육을 이용하세요. 어떤 조건 없이 100% 무료로 아주 사소한 부분까지 교육해드립니다. 관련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